안녕하세요. 오늘은 그 데드리프트 unrack하는 방법에 대해서 바로 빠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랜만이네요. 바로 보시죠. 자, 저 같은 경우는 바벨을 unrack할 때 저렇게 몸을 바짝 밀착시킨 상태에서 허리를 일자로 세우고 바벨을 허벅지에 태우듯 엉덩이로 당겨줍니다. 아주 가볍게 들려요. 저렇게 들면. 뭐 보통 어떻게 unrack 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허리 부담을 조금 고려해서 무거운 무게를 들어 올릴 때는 저렇게 들어주는 편입니다. 개인적인 팁이라서 이거는 뭐 누가 썼을지 안 썼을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저렇게 들어주시면 허리 부담 없이 높은 무게를 아주 편하게 들어주실 수 있습니다. 뭐 저렇게 들고 계시는 분이 있으면 그냥 모르겠고 그냥 참고만 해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안녕.